자, 반갑습니다. 별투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팔월 구일 기준 미스틱의 밸런스 패치 상세 리뷰입니다. 첫 번째, 주력 기술인 파공의 속도가 증가했다고 하는데요. 앞으로 용이 나가는 기술이 파공이죠. 이런 식으로 표! 요 파공이 나가는 표이 빨라졌다는 거죠. 원래는 표이었다면 표! 이렇게 됐다는 소리고요. 자, 기술 연속 사용 시 연계 속도가 증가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파공을 두 번 연속 사용할 때 연계 속도 표! 표! 원래는 표! 표이었다면 표! 표! 됐다. 뭐 이런 말인 것 같아요. 자, 주력 딜링기인 파공이 속도가 빨라지면서 훨씬 많은 데미지를 우겨 넣을 수 있게 됐고 체력 회복도 훨씬 더 많이 할 수 있게 됐겠죠. 자, 두 번째 압도입니다. 마지막 타격의 공격 속도가 증가했다고 합니다. 압도는 공중에 점프하는 동안에 잡기 면역이에요. 잡기 면역 팍! 요 팍이 빨라졌다는 거겠죠. 다시 한번 잡기 면역 팍! 요 팍이 빨라지면서 조금 더 데미지를 빨리 우겨 넣을 수 있게 됐고 내가 너무 상대에게 노출되는 그 단점들을 좀 보완을 했다, 뭐 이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등용각입니다. 기술 사용 후 등용각 기술을 빠르게 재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을 했다. 등용각인데 기술 사용 후 등용각을 재사용이 빠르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등용각을 두 번 연속 쓸 때 빨리 나간다는 거겠죠. 원래는 등용각 쓸 때 팍, 팍이었다면 지금 팍팍 나가겠죠. 팍, 팍 이런 식으로 두 번째 등용각이 빨리 나가게 됐다는 소리입니다. 공통점이 있죠. 다 속도가 증가하고 연계가 빨라졌다. 이런 부분은 더 짧은 시간 안에 데미지를 많이 우겨 넣을 수 있게 됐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창파각은 뭐 중요한 내용이 아니니까 패스를 하고요. 자, 불굴도 뭐 중요한 내용이 아니니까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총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자, 미스틱 밸런스 패치 좀 총정리해보자면 압도의 속도가 빨라졌기 때문에 투기장에서 좀 너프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왜냐면은 이 투기장에서는 무조건 슈퍼아머가 긴 게 이득이에요. 그러니까 모션이 느린 게 좋습니다. 근데 압도가 상향이 되면서 마지막 모션 빨라짐으로써 투기장에서 지속시간이 좀 짧아졌다. 그래서 투기장에 너프로 보이고요. 자, 파공, 등용각, 압도 세 개의 스킬의 연계나 모션이 빨라진 부분은 투기장을 제외한 모든 컨텐츠는 상향이라 판단됩니다. 그런데 이 정도 상향으로는 메인 캐릭터로 사용하기 여전히 부족한 점이 많기 때문에 티어에는 큰 변화가 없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여전히 매니아층 캐릭으로 남을 확률이 높다. 자, 다음은 투신의 밸런스 패치 상세 리뷰입니다. 선풍각. 기술의 피브이피 피해량을 증가했다고 하는데요. 이 선풍각은 투신의 주력 기술입니다. 이렇게 발에서 장풍이 나가고요. 중장거리형 기술로 이 투신의 메인 스킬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이 선풍각의 피브이피 데미지가 무려 백 퍼센트가 넘게 증가했습니다. 굉장한 떡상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나락봉추입니다. 이 선풍각과 마찬가지로 주력 기술이라 볼 수가 있는데요. 흐름 진낭하신장 기술의 타격 피해량을 세 배 적용해서 이 점 오 배로 적용으로 변경했다고 하는 건 너프를 했단 말인데, 자, 낭하신장이 뭐냐면은 나락봉추 발차기 이후에 장풍을 쏘는 모션이 낭하신장입니다. 그러니까 나락봉추, 낭하신장, 나락봉추, 낭하신장, 이 장풍 쏘는 모션이 데미지가 줄었다는 말인데, 자, 그런데 밑에 내용을 보시면 피브이 데미지, 사냥 데미지는 무려 백이십 퍼센트 올렸고요. 피브이피 데미지 또한 마찬가지로 팔십 퍼센트 가까이 올렸습니다. 그러니까 세 배에서 이 점 오 배가 적용이 됐다고는 하지만 기본 데미지가 올라갔기 때문에 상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선풍각과 더불어서 이 나락봉추, 주력기술 데미지가 올라갔기 때문에 떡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자, 다음은 웅크린 늑대입니다. 기술 사용 후 나락봉추 선풍각 기술 사용 시 연계 속도가 증가했다고 하는데요. 자, 위쪽에 보셨다시피 나락봉추랑 지금 선풍각은 이미 상향이 됐습니다. 그런데 이 웅크린 늑대라는 주력 기술 사용 이후에 이 상향된 스킬을 빠르게 나갈 수 있게 만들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굉장히 많은 데미지를 누적시키기 위해 패치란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웅크린 늑대를 한번 써볼까요? 이런 식으로 전방가드로 사용할 수도 있고 슈아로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인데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 양손을 양쪽으로 벌리면서 앞쪽을 막아준 기술입니다. 근데 이 웅크린 늑대 이후에 뭐 나락봉추가 빨리 나간다든지, 이 웅크린 늑대 이후에 이 선풍각이 빨리 나간다든지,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데미지를 우겨넣을 수 있게 패치가 됐다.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. 자, 다음은 지속기술인 불굴입니다. 금강기술 사용 시 몬스터에게 피해량 십 퍼센트 증가. 그러니까 사냥 데미지가 올라갔다. 이렇게 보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좀 아쉬운 점은 사냥 데미지를 좀 올려줄 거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못 쓰는 태백차기 같은 스킬을 변경을 해서 좀 올려준 게 좋은데, 사실 지속기술 하나만으로는 큰 차이가 없다라고 보시는 게 일단 맞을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패치된 내용을 총정리를 한번 해보자면은 주력기술 세 개가 상향이 됐습니다. 나락봉추, 선풍각, 웅크린 늑대. 그리고 중간에 너프된 부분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티어적으로는 꽤 올라갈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. 이 평소에도 십 위권 정도였는데 십 등 안쪽 하위권에서 경쟁할 걸로 일단 보이는데요. 이 투신이를 좋아하시는 매니아층 분들은 그냥 플레이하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끝! 자, 다음은 무극의 밸런스 패치 리뷰입니다. 화선풍, 기술의 공격 속도가 증가하였다. 다른 기술 사용 후 화선풍 기술을 빠르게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했다고 하는데요. 이 화선풍이란 기술은 스킬 중간중간에 연계로 많이 사용이 되고요. 이 투기장에선 주력 기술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. 자, 스킬 좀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내 몸 주위를 뺑뺑 돌면서 창을 돌리는 기술인데요. 이게 주력으로는 사용할 수 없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쓰다가 연계를 하는 용도, 또는 투기장에서 슈퍼 아머를 유지하는 용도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. 자, 공속이 빨라졌기 때문에 연계로 사용할 땐 당연히 더 빠른 시간에 딜을 우겨 넣을 수 있어서 좋아졌고요. 다만 투기장 같은 부분에 있어서는 이 슈퍼 아머 유지 시간이 길어야 되는데 공속이 빠르면 유지 시간이 짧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투기장에서 너프, 하지만 투기장을 제외한 모든 컨텐츠에서 상향이라 볼 수 있습니다. 뭐 사냥, 대규모 전투, 필드 전투 이런 데도 다 상향인데 다만 투기장에서 너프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 자, 피브이피 데미지 삼백팔 점 팔일에서 삼백칠십 점 오칠까지 칠십 퍼센트나 가까이 상향이 됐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투기장을 빼곤 전부 다 상향이 됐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다음은 용염진입니다. 이 무극의 계륵과도 같은 기술이죠. 자, 기술의 공격 속도가 증가하였습니다. 기술의 피브이피 피해량을 증가했다고 하는데 데미지가 무려 백사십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. 좀 그동안 쓰기 힘들었는데 이젠 좀 쓰임새가 있어진 뭐 그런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용염진 보여드리면은 내 몸 주위에서 창을 돌리고 검기를 두 번 빡빡 날린 기술입니다. 근데 문제가 뭐냐면 내 몸 주위에서 창을 두 번 돌릴 때 상대방한테 너무 노출이 됩니다. 이 상황에서 이미 거의 반피가 빠지고 시작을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동안에 못 썼던 게 용염진인데요. 근데 이번에 뭐 데미지를 올려줬고 그리고 속도가 빨라져가지고 뭐 우겨넣을 수 있는 데미지양은 많아졌겠지만 그래도 기술의 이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은 횡참입니다. 이 무극의 주력 기술이죠. 내 몸 주위 삼백육십 도를 이런 식으로 강력한 데미지로 때리는 이 무극의 주력 기술인데요. 자, 설명을 보시면 무장, 횡참의 공격 범위를 십에서 십오 퍼센트만큼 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무장이라는 건 무극의 지속기술입니다. 이 지속기술이 발동이 되면 이 무장을 통해서 횡참이 강화가 되는 형태인데요. 그러니까 지속기술이 발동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 횡참의 범위가 넓어진다. 이런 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항상 지속기술을 유지하게 되면은 훨씬 넓은 범위의 횡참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되겠죠. 자, 다음은 지속기술인 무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 초간 모험가에게 받는 피해량 십오 퍼센트 감소 효과를 십 초간 모험가에게 받는 피해량 이십오 퍼센트 감소 효과로 무려 모험가 피해량 십 퍼센트나 상향을 해줬습니다. 굉장히 몸빵을 올려준 거죠. 아무래도 무극이 근접에서 데미지를 넣어야 되는데 방어 기술이 없다 보니까 무조건 엄청 맞으면서 때려야 되는 게 단점이었습니다. 그거를 지속 기술로 좀 커버시켜 주려는 그런 걸로 보입니다. 하지만 이 무극의 기본 메커니즘이 계속 너무나 좀 많이 맞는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사실 이걸 바꾸지 않는 이상은 크게 의미는 없을 거로 일단 예상이 됩니다. 자, 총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무극 밸런스 패치를 보고 제가 든 생각은 개발자의 의도가 고투력 유저들이 무극을 좀 골라서 휩쓸고 다니는 그런 캐릭을 만들고 싶어 한 것 같아요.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이 메커니즘상 한계가 있는 캐릭이기 때문에 제 생각엔 택도 없다라는 좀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이 무극이라는 캐릭터를 좋아하시는 분들만 플레이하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. 꽝이에요. 끝! 자, 다음은 아처의 밸런스 패치 상세 리뷰입니다. 첫 번째 속사인데요. 기술 앞뒤로 사용 시 이동거리를 증가하였습니다. 기술 연속 사용 시 이동거리를 증가했다고 하는데 이 스킬을 사용해서 캐릭터의 무브먼트를 좋게 만들었다 이런 말인데요. 자, 일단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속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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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사 이런 식으로 캐릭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무브먼트를 좋게 만든 그런 패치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전투 같은 거 할 때 이 포지션을 좀 쉽게 만들기 위해서 패치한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플래처라든지 기존의 이 무브먼트가 좋은 그런 캐릭에 비해서는 좀 안 좋긴 한데 그래도 나름 아처도 이렇게 무브먼트 스킬을 강화시켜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다음은 대지를 가르는 화살입니다. 속사, 빗발친 화살, 몰아친 화살, 정령의 비호, 주력 기술이죠. 이 주력 기술 뒤에 기술을 빠르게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을 했다고 합니다. 자, 일단은 대지를 가르는 화살 따로 써보겠습니다. 이렇게 기를 모으고 좀 느리게 나가죠. 자, 그런데 연계로 쓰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? 이런 식으로 속사 화살 바로 즉발로 나갑니다. 마찬가지로 이제 뭐 몰아친 화살 이후에도 팡팡 바로 즉발로 이렇게 나가게 패치가 돼서 순식간에 뒤를 우겨 넣을 수 있게 됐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따로 이제 보셔야 될 내용은 타격 성공 시 넉다운 효과를 타격 성공 시 넉백으로 변경됐다고 나와 있습니다. 이게 굉장히 큰 패치입니다. 일반적으로 이 넉백이 있고 없냐는 콤보가 있냐 없냐의 차이로 나뉠 수가 있는데요. 이 속사 같은 기술을 사용하면은 기절이에요. 기절을 사용한 이후에 바로 넉다운을 시키게 되면 상대방이 넘어지죠. 넘어진 상대에게 스킬 많이 넣어봤자 두 개밖에 못 넣습니다. 그런데 넉백이라는 건 뭐냐면은 상대방이 기절을 걸고 상대방을 뒤로 미는 게 넉백이에요. 그러니까 넉백이면 스킬 한 개가 더 들어가고 그 다음에 넉다운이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 스킬 두 개를 더 넣을 수가 있게 되겠죠. 그러니까 평소보다 콤보에 스킬 한 개를 더 넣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. 그럼 기존의 아처에는 이 넉백을 쓸 게 없었는데 이번에 이 대지를 가르는 화살이 넉백이 되게 되면서 콤보로도 사용할 수 있게 됐다. 그래서 굉장히 좋아진 패치 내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은 주력 딜링기인 빗발친 화살입니다. 정말 이 아처의 밥줄과도 같은 기술인데요. 기술의 시전 속도가 증가했다고 합니다. 한번 사용을 해볼까요? 다다다다다다다다닥 다다닥. 원래는 좀 천천히 다다다다다다다닥 다다닥이었는데 지금 다다다다다다다닥 다다닥. 이 빗발친 화살입니다. 이게 아이브 데미지라서 생각보다 누적 데미지 좋은 편인데요. 자, 일단은 빨리 나가게 되면서 누적 데미지, 빨리 데미지 우겨 넣을 수 있, 있게 됐고, 자, 흐름 일제 사격, 그러니까 뒤쪽에 다다닥도 빨라졌다는 소리입니다. 여기서 다다닥도 빨라졌다는 거죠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딜 구조가 굉장히 좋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, 자, 단점은 뭐냐면은 이 빗발친 화살이 투기장에서 아처에 밥줄이에요. 근데 이게 빨리 나가게 되면서 투기장에서 너프다. 하지만 투기장을 제외한 모든 컨텐츠에선 다 떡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은 몰아친 화살입니다. 기술의 타격 표기 오류를 수정했다고 하는데 그건 크게 뭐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요. 중요한 내용은 맨 아랫줄에 있습니다. 흐름, 정령의 화살 기술의 타격 횟수가 일 타격 증가했다고 합니다. 자, 기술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몰아친 화살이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심화 기술이 있는데 흐름이 있죠. 정령의 화살 타격이 삼 타격으로 일 타격이 증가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원래는 다닥이 다다닥이 됐다는 거니까 데미지가 닥만큼 세진 겁니다. 원래 강한 데미지인데 그 한 방만큼 더 세졌다. 그러니까 한 십 퍼센트 가까이는 데미지가 증가했다. 그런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주력 기술인 몰아친 화살의 데미지가 조금 더 증가했습니다. 자, 마지막은 이제 지속기술입니다. 집중사격. 일단은 굉장히 좋게 패치가 됐는데요. 모든 기술 피해량 증가 효과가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모든 기술 피해량이기 때문에 뭐 사냥, 피브이피, 전투 전부 다 증가를 했다 보시면 되고요.
몬스터에게 주는 피해량 증가 효과가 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. 몬스터에게 주는 피해량은 일반 사냥, 월드보스, 그리고 이제 뭐 영광의 길, 그리고 뭐 이제 태양의 전장의 보스 전부 다 포함합니다. 그러니까 몬스터랑 몬스터는 다 포함이기 때문에 일단 오 퍼센트가 전체 다 증가했다 보면 되고, 이렇게 합쳐서 보면은 사냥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, 보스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, 월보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했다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피브이피 쪽은 한 오 퍼센트만 증가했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. 전반적으로 데미지가 모자랐던 이제 아처의 데미지를 조금 더 올려줬다. 이런 개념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아처를 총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반적으로 상향은 굉장히 고무적입니다. 사용할 분들은 충분히 사용해도 좋을 만큼 괜찮아진 것 같고요. 자, 티어로 보면 십 위권 정도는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. 어, 다만 팔이 짧아가지고 헌터나 최근 티어 높은 캐릭터에겐 여전히 불리하고 약점이 있다는 점은 감안을 하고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뭐 이 정도면 뭐 쓸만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